소감이요?
네, 앞에서 아무도 말 안 했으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사실 저희가 이렇게 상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그러네.
사실 저희, 저희가 상을 <laughs> 아, 잘 못하네.
아니, 뭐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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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니, 맨날 막 앞에서 말 다 해가지고 막 어쩌고 저쩌고 한.
아니 말을 하는데
네네.
네.
자꾸 부담스럽게 쳐다보니까.
네네. 아,
아, 알겠습니다.
아, 보지 말까요?
네.
예, 예, 안 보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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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예,
아, 안 봤으면
이렇게.
어, 이렇게.
좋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부탁할게요.
예. 예.
예, 진짜 보지 마요.
예.
네. 네네.
아, 지금 막 보는 것 같은데?
오케이.
보지 마요.
예.
네.
네네.
네, 저희가 이렇게 이관왕을 또 이렇게 받게 됐잖아요. 사실은 저희가 애초에 상이라는 거를 받는 걸 시작을 생각을 하지 않고 이 모든 걸 시작했었는데, 이게 이렇게 시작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는 이제 매번 매번 상을 진짜 너무 계속 받게 되는 상황이 와서 요즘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고, 또 우리 멤버들도 완전 지금 사실 어때요, 하민 씨? 하민 씨, 하민 씨 어때요?
네, 네, 네.
아니, 내가 귀, 아니 아, 안 봐도 되는데 귀는 기울여줘야지.
저요? 아, 아, 귀는, 아, 나는 또 그것도 쑥스러울까봐.
아니, 아니 앞에서 수상소감 얘기하는데 귀는 기울여줘야죠.
아, 오케이.
보진 않더라고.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귀는 사실 기울이고 있었어.
그렇게 아예 네.
기능 기울여.
귀는 기울여줘야죠.
기울이고 있었어, 이렇게 옆으로.
네, 아, 그러니까 이러니까 더 부담스러워서 말을 내가 못하겠다. 아, 지금 손 돌아간 거 보여요?
예.
손이
아, 아,
네.
돌아간다고 이렇게.
이거 부담스러워서 손이 <laughs>
아. 네, 부담스러워서 손이 돌아가잖아.
네, 부담.
손이 이제 고개를 돌렸네요.
네.